자, 진짜 있잖아요. 찐 진심으로 나경원 의원 좀 조언을 해드려야겠어. 이건 나경원 의원님 저출산 대책위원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경원 의원님이 그 보수 우파들한테 욕먹고 있는 저거 페미랑 동조한다 막 이런 기타 등등 이런 걸 싹 말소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저출산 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신데 이때까지 저출산 예산 집행된 거 감사를 시작해보세요. 그래서 이때까지 저출산 집행위원회에서 돈이 지출돼 있는 거하고 대한민국의 정책 쭉 감사하고 일단은 본인이 비전을 선포하기 전에 비전을 선포하는 거는 갑론을박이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비전을 보여주는 것도 좋긴 좋은데 그 전에 감사를 하라고요. 감사를 해서 여성단체라든지 이때까지 기존에 대한민국의 이 저출산 예산이 너무 뻘로 쓰여졌습니다 라고 하면서 특히 좌파들 문재인 정부에서 그 있잖아요, 여러분. 막 페미 운동하던 애가 저출산 대책위원회 뭐 어린 여자애가 들어오고 막 그랬었잖아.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뻘짓을 했었고 페미 단체를 도와주는 건 저출산 예산, 저출산 대책이 아니다. 그리고 너무 뻘짓이 많았다. 그리고 직접 지원을 하지. 기본적으로 직접 지원을 하지 간접 지원. 그 애를 낳는 부모들을 직접 지원하지. 애와 부모와 아이를 직접 지원을 하지 무슨 단체를 지원하는 걸 저출산 대책이라고 생각했었던 방향을 일소하겠다. 그러면서 이때까지 그렇게 지원받은 단체들이 나라 돈을 개코로 써먹었고 이러한 거로 말도 안 되게 써먹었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러면서 좌파 공격에 전이에 서보란 말이에요. 저출산 대책위원회 부위원장이 저출산 대책을 감사를 하면서 좌파 여성단체들이 돈에 처먹은 거를 밝혀내기 시작하면 페미, 반페미 전사, and 보수의 전사, 그리고 나경원 의원님 개떡상할 거라고요. 이거는 내가 나경원 의원을 싫어서 하는 얘기겠어요, 여러분? 근데 할 수 있을까? 할까? 그러니까 해야 될 일을, 자기 자리에서 해야 될 일을 하면 떡상을 하는데, 아니, 나경원 의원님이 최근에 있어서 무슨 업적이 있어요? 선거 떨어지신 것도 업적인가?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그걸 어떻게, 뭐 상대가 이수진이었는데 떨어졌잖아. 동작 맞죠, 이수진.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정치적으로 꼬라박다가 다시 자리, 당대표를 하고, 그러니까 인기, 나 인기 있어. 나 나경원이야. 나 알려진 사람이야. 그것만 신경 쓰지 말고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가시려면 업적을 세우시라고요. 업적을 세우면서 사람들이 나경원이 저런 면도 있어? 이렇게 되는 그거를 지금 자리에서 저출산 대책위 부위원 나 이 자리에 성이 차지 않아 그러지시 마시고 이 자리가 내가 심기일전에서 부상할 자리다 라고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뭐를 할지를 궁리를 하셔야지. 이 자리는 잠시 있는 자리, 그리고 이건 임시직이고 그렇잖아. 난 당대표 겸임할 수 있어. 막 이러면 와, 자리를 줘도 자리에 충실한 사람이 아니구나. 그리고 마음은 콩밭에 가 있구나. 그리고 자기가 얘는 나는 그 사람들이 응원하고 이러는 거에 그냥 중독되어 있구나. <laughs> 이렇게밖에 더 보입니까? 너무 제가 말을 또 세게 했나요? 아니 그리고 어저께 저는요 기본적으로 나경원 의원이 뭐 4천만 원 탕감하고 이런 게 윤석열 정부하고 그것도 뭐 서로 정부 정책하고 조율이 안 돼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왔지만 나경원 그거를 좀 더 세련되게 해서 직접 지원 방식, 저출산 방식, 부모와 자식한테 직접 지원 방식, 단체들의 간접 지원은 하지 않대. 직접 지원, 간접 지원이라는 개념 떠올려서 직접 지원을 골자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접 지원의 폐해들에 대해서 지금 조사 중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특정 단체들을 그렇게 공격하는 방향으로 가시면 떡상한다고요. 자, 나경원 의원님, 제 조언을 개코로 듣지 마시고, 제가 별로 그렇게 우호적인 사람은 아니지만 이거는 진심에서 하는 얘기야. <laughs> 진심에서. 이게 어디서 나경원 의원이 내 말 들어가지고 나경원 의원이 잘못될 구석이 있는 말이에요. 진짜 위하는 말이지. 각자가 할 역할들을 찾아가자고. 제발 중진이란 사람들. 국힘 보면은 자리 욕심들은 있지 자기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들을 안 해. 아, 꼴 보기 싫어. <laughs>